아, 냄새, 냄새 좀 맡아봐요.
음.
와, 냄새만 맡고 있어도 지금 내가 막 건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오. 맞아요. 취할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음.
그러니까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충청북도 제천의 약초시장입니다.
네. 음. 맞아요. 이제 제천 하면은 또 이 조선시대 약령시로 이름이 났던 곳인데 제천은 워낙에 산이 많아서 이 약재들을 이제 자연 채취하고 또 재배할 수 있는 곳이 많아서 약초 시장으로 이름이 났죠.
멋있다. 예. 아, 네. 그쵸. 맞아요. 그 월악산, 치악산, 소백산 그 둘러싸여가지고.
아우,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나는 황기 있죠.
네. 환기요?
거의 칠십 퍼센트가 다 제천에서 난다고 합니다.
음. 아, 그, 그 백숙에 꼭 들어가는 황기.
네. 맞아요. 뭐 긴 거, 뭐 하얀 거 있죠.
어, 나, 나 그 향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쵸.
아, 그게 이 충청북도 제천에서 그렇게 많이 나는군요.
네. 그럼요. 네.
음.
음.
아, 우리 여기 조금만 더 있다 갈까요?
그러니까요.
음.
좀 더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감기 혹시 시- 있으시면 여기 냄새만 맡고 있어도 지금 난 감기 싹 낫고 돌아갈 것 같아요.
네. <laughs> 한약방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여기가 바로 몸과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곳이에요.
와. 네.
음.
오. <gasps> 완전 저 요새 피-, 필요하잖아요.
그래, 그래 보였어.
<laughs> 말도 제대로 안 나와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우리 여기서 좀 한번 스트레스 팍 풀자고요.
아, 저 진짜 필요합니다.
가시죠.
빨리, 빨리. 정말 피곤해요. 어, 우와!
와, 냄새 좋다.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와.
야, 냄새 좋네요.
와, 와, 굉장히 향기롭네요.
네,
음, 아니, 여기가 바로 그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그 티 테라피를 할 수 있는 곳이죠.
네, 맞습니다.
어, 네.
예, 여기는요, 어, 우선 한약재를 가지고 저희가 어, 마시기도 하고 손으로 만지기도 하고 또
네.
음, 네.
귀로 듣기도 하고 하면서 오감 테라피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장이에요.
음. 와.
아, 진짜 스트레스가 여기 한번 잠깐 머물다 가도 스트레스가 확 풀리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의 목적도 그런 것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네,
좀 더 한약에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수단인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하-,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어, 저희가 몸에 이렇게 어느 한 부분이 안 좋아진 경우가 있으면 거기에 맞는 약재들을 골라서 또 이렇게 저희가
음.
아.
차로 우려내서 드실 수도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는 사장님만 믿고 제 몸을 오늘 한번 힐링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야, 여기 재료들이 왔는데 제가 먹을 차가 뭐라고 하셨죠?
음.
아까 걱정 제로차.
걱정 제로차.
예.
<laughs> 저는 이제
명인지 씨는?
음, 피로 덜어줌 차.
피로 덜어준 차.
피로 덜어줌 차. <laughs> 여기 들어가는 재료들인 거죠?
예, 걱정제로에 들어가는 재료들은요, 어, 진피랑, 어, 페퍼민트랑 은행잎이랑,
네.
그럼 이제 피로 덜어준 차에는 뭐가 들어갔나요?
예, 예, 감초가 들어가 있고요.
감초, 음.
감초. 그 다음에 황기.
예, 황기예요, 그거. 예, 황기고요.
환기, 환기.
그 옆에 거는 솔잎.
네.
솔.
예, 솔잎이에요.
솔잎이구나. 야, 솔잎은 정말 아, 가슴까지 좀 맑아질 것 같은.
음. 아, 이렇게 은은하게 향이 나는 게, 오, 좋네요.
그렇죠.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건데도요,
네.
음.
좋은 약재로 쓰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그냥 이렇게 입으로도 맛보고 하나요?
그렇죠. 맛보고 향도 느낄 수 있고 그래요.
아, 그래요? 요 진피.
진피 같은 경우는 특별한, 예, 맛은 없는데요. 비타민 씨 덩어리라서 항산화 작용이 아주 좋은 약재예요.
음.
아, 어, 약간
약간 새콤한 맛이 날 수도 있죠.
그냥 달콤한 맛도 살짝 도는데요?
예, 예, 예. 예, 예, 감초는요, 어, 디톡스
음, 감초.
약방의 감초.
약, 예, 왜냐하면, 어, 다른 약의 독성도 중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디톡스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의 독소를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네. 네. 아, 감초가요?
예, 예, 그래서 감초는 거의 한약의 대부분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죠.
필요합니다.
음, 각각의 이 향과 이 맛이 이렇게 조화롭게 섞였을 때 어떤 맛을 줄지가 되게 궁금하네요.
그러니까요.
궁금하시죠? 예, 만들어서 한번
네.
음.
맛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그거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예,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네.
네.
네, 앞에다 저울을 이렇게 놓고요.
네.
네, 저 감초를 조금 넉넉히 넣어주시면 되고요.
감초를 넉넉히.
넉넉히 넣어주세요.
예.
저는 독소 덩어리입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어, 황기 같은 경우는 몸의 기운도 충전시켜 줄 뿐만 아니라, 어, 여름철에 땀 조절을 해줘서, 어, 이렇게 여름철에 많이 쓰여지는 약재거든요.
<laughs> 네. 네. 음.
또 기운도
음.
네.
충전시켜주고 또 면역력도 아주 높여준다고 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넣고 또 솔잎도
아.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
일일 아니요, 그렇게 할 수도 괜찮지만요.
네.
네.
어, 내가 좋아하는 약재를 더 많이 넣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예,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담아가실 그 중량은 삼 그램이에요. 그, 예, 일반 티백보다는 훨씬 많은 양이라서 두
오, 그러면 그렇죠.
어, 그러네요.
번, 세 번까지 우려내 드실 수 있어요.
오.
아.
사 분 정도가 가장
사
사
맛있어요.
분.
분.
그래서 이렇게 놓고 한 사 분 중 후에.
그러면 이제 우러날 동안 제 거를 좀 제조를
예, 그렇죠.
네, 한번 해보시죠.
해주시죠.
예, 걱정제로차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걱정 제로차.
네, 진피.
진피.
네.
뭘 풀어준다고 하셨죠?
어, 그거는 항산화적이고 비타민씨가 많아서 우리의 몸을 정상적으로 좀 만들어주는데 크게 도움을 준다고 해요.
음. 그 다음에 은행잎은 어떤 작용을?
네. 어, 혈액순환을 되게 잘 도와주는 약재예요.
혈액순환. 음, 전 혈액순환 잘 되니까 요건 조금. 음? 그 다음에 페퍼민트는요?
페퍼민트는 민트향이라 해서 머리를 맑게 해주고 또 상쾌하게 해주고 그래서 양이 보기에는 많아 보여요.
음, 머리 맑게. 오.
아.
아니, 이렇게 직접 만들고 해보니까요.
좀 우러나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마치 그 제가 그 조선시대 허준이 된 것 같은.
네, 출연하셨었잖아요.
제가 그 소시적에 허준에 출연을 했었거든요.
정말요?
보셨나요?
네.
<laughs>
어,
그때 제가 이제 입이 돌아가서 이렇게 그래가지고 좀 화를 많이 냈죠.
생생히.
이렇게 이놈!
맞아요, 이 눈빛.
이놈이 어디 감히!
탕약이 식습니다.
이 작가 보자 보자 하니까 어디서 꼬박꼬박 말대꾸야! 이놈! 이놈!
아, 색깔이 되게 은은하게.
그러네요. 보통 한방차라 그러면 색깔이 좀 진한 거 생각을 했는데.
대부분이 그렇게
맞아요.
네.
생각하세요. 걸쭉하고 달고 뭔가 자극성 있고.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 뭔가 좋은 걸 마셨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인공 감미도 전혀 안 들어가 있고, 어, 뭐 단맛을 첨가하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니라서
음.
어, 음.
약초 본연의 맛만 여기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음.
아, 벌써부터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은. <laughs>
와.
아, 이거 먹으니까요. 되게 이렇게 경건해지는 마음 있잖아요.
그렇죠.
와.
제 마음이 좀 차분해지기도 하고, 예, 그래요.
네. 어, 나 좀 전에 막 입 비틀고 까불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거 먹으니까 되게 조용해지네요.
저는 요게 제가 좀 은은한 향이 퍼진다고 했는데 요게 끝에 목에 넘어가면서 이렇게 약간 싸한 요, 예, 요런, 그래서 약간 입안에 한번 머금고 넘기게 되고, 아.
아, 산. 음. 요 세 가지 맛의 조화가 참 좋네요.
그래요?
그러니까 넘길 때는 약간 구수하기도 한데 다 넘기고 나서 입을 살짝 벌리고 요 공기를 마실 때 그때 지금
음.
산뜻한 맛.
예, 산뜻하면서 단맛이 살짝 혀끝에 돌아요.
음.
사실 여기 제천 내려올 때 걱정 너무 많았는데 정말 이 걱정 제로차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하, 걱정을 진짜 깔끔하게 해소하고 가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
네. 네.
음. 야.
그럴 거예요.
맞아요. 저도 이 피로 덜어줌 차라 그래서 피로가 이렇게 저 멀리.
아, 네. 그래요. 되게 아까 졸려, 졸려 하셨잖아요.
저 졸렸죠. 멀미까지 해가지고 제가 좀 힘들었는데 피로가 싹.
음,
네.
오늘 여기서 이런 방법을 좀 배운 다음에 요 약초만 좀 알면 저희들이 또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제 잘 우러날 수 있는 제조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음.
아.
요만큼의 맛을 내기는 가정에서는 좀 쉽지 않을 거예요.
아, 어려워요? 아, 제천을 와야 되나 그럼?
그렇, 그렇겠죠?
<laughs> 자, 아, 저희 뭐 스트레스도 풀고, 아, 심신을 이렇게 다 힐링한 기분.
아, 네. 네. 맞아요. 마음에 뭔가 치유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마음뿐만이 아니라 이제 눈을 좀 호강시켜 주자고요.
네. 아, 눈을.
예. 짜잔, 뒤에 보세요.
어, 우와. 어, 청풍호.
청풍호. 예, 또 제천에 오면 또 청풍호. 아, 이 비경들을 한번 즐겨줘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이 청풍호를 따라서 비경들을 한번 한 번에 딱 구경을 다 할 수 있는 유람선이 저 앞에 있습니다.
아, 유람선. 아, 여기 이렇게 설마.
예.
<laughs> 난 또 설마 이렇게.
설마 걸어다녀?
<laughs> 어, 그렇죠.
설마. <laughs> 자, 저기 이제 편안하게 아주 감상을 할 수 있어요.
뭔가 있을 줄 알았습니다. 네. 아, 아, 정말 눈이 호강하겠네요.
호강하러 가시죠.
네.
<laughs> 저희 어린 손 꼭 잡고 오래잖아요. <laughs> 아, 정말 비경이, 아.
와. 아, 엽서에서 보던 뭔가 그 풍경 사진 같은 느낌이요.
<laughs> 맞아. 이게, 이게, 이게 옥순봉이에요.
아, 이게요?
왜 옥순봉인지 아세요?
우와. 왜요?
퇴계 이황께서 그 옥색의 죽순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예, 옥순봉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대요.
네. 옥색 죽순. 죽순. 진짜 딱 색깔이 딱 옥색.
저거 봐, 색깔 봐봐, 색깔. 그러니까.
우와.
아, 멋있다, 멋있다. <laughs>
아, 진짜 날씨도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좀 색다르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아, 좋네요. 네.
근데 이렇게 눈이 너무 호강을 하고 즐거운데 좀 출출해지지 않으세요?
맞아요.
뭘 제대로 우리 먹지 못했잖아요.
어, 맞아요. 그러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짜잔!
네. 아, 저 센스쟁이. <laughs> 이미 마음은 즐겁고 또 눈도 즐겁고.
입도 좀 즐거워야 된다고요. 짠!
어, 저 좋아요. 저 또 딴 거 보고 있어요.
있어요. 짠!
야, 역시 저 영호 씨 진짜 센스쟁이네요.
이런 거 먹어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자, 작은 거.
음. 이거 주세요. 음, 맛있다.
아,
와. 제 최고의 여행인 것 같아요. 입도 즐겁고 눈도 즐겁고.
오, 옥수수 맛있다.
음. 저 이제 좀 이따 내리면 아무래도 제천에 왔으니까 제가 영호 씨께 꼭 맛보여주고 싶은 특별한 음식이 있어요.
꼭 맛보여주고 싶은 특별한 음식? 뭐예요?
그거는 이따 잠시 후에 내려서.
네. 내려서?
네, 그럼요. 아니, 미리 얘기해도 재미없지.
<laughs>
아, 우선 옥수수 먼저 드시고.
알았어요. 전 뭐가 돼도 지금 이 제천 여행이 즐거워서.
저 그러니까요.
네.
어,
어서 오세요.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사장님, 저희가요,
네.
예.
요 제천에 오면 좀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 비빔밥이 있다 해가지고
예.
음.
왔거든요.
예, 저희 제천에서는 약초가 제일 흔한 곳이라서
네.
네.
약초로 비빔밥을 만들고 있어요.
아, 약초 비빔밥.
예.
비빔밥 안에 약초가 들어간다고요?
예, 약초 나물이 들어가요.
아, 뭔가 더 향긋하고, 예, 평소에 즐기지 못한 그런 또 다른 비빔밥의 맛이 아닐까.
우와. 그러겠네. 야, 비빔밥만으로도 맛있는데 거기에 건강에 좋은 약초까지 넣었다.
네, 생각이 듭니다. 네. 약초를.
예, 제천에서만 맛보실 수 있는 밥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아, 잘 왔습니다, 저희. <laughs>
우와.
와, 맛있겠다.
와, 비빔밥 정말 푸짐하게 이렇게 주셨어요.
네.
와. 음, 네.
아니, 어쩜 이렇게 비빔밥이 안에 형형색색 이렇게 너무 예뻐요, 어머니?
그러니까요.
네?
예, 이거는 약채락이라고 약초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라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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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기, 오가피순, 뽕잎 이래 약초나물이 들어갔고요.
아.
네네.
고추장도 약초 소스를 만들어서 했어요.
네. 오.
음, 약초 소스. 아, 이거 두 가지가 들어갔네요.
예, 예, 예.
된장인가요? 된장하고 고추장?
아니, 만난이라고
네.
네.
고기를 다져가지고 약초 소스를 만들어서 또
음.
아.
볶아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고기구나.
예, 예.
아.
고기였어. 음.
음.
색달라요?
어, 기존에 먹던 뭔가 그 장 맛하고 굉장히 달라요.
음. 그 약초가 들어갔대잖아요.
네, 그 향이 좀 이렇게
그죠?
예.
은은하게 여기 뒤에서 살짝 올라오는데요.
조금 화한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네.
그런 화한 느낌이 들 거예요.
오.
약간 보기 약간 쌈장 같아 보이는데 맛이 이렇게 달,
네네네.
예, 예.
달짝지근하면서 약간 그 약초의 어떤 향이 약간 좀 싸, 말씀하신
음, 음. 살짝 나네요.
예.
대로 그런 맛이 좀 살짝 나요.
어머니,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간 요게 그 약초인가요?
예, 뽕잎은 음, 이제 우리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네.
네.
뭐 피부 미용에도 좋고 옛날서부터 장수하시는 분들이 옛날에 시골에서 뽕잎을 이렇게 손으로 뚝뚝 따다가
음.
네.
이래 밥 위에서 쪄서 쌈을 싸 드시고 이랬었어요.
네.
아, 음.
오가피순은 예, 뭐 관절, 뭐 혈관 이런 데 다 좋다
오가피순.
맞아요.
음.
그러고요.
맞아요.
황기순은 우리가 여름에 땀 많이 흘릴 때 그럴 때 황기를 삶아서 드시면 진짜 그거는 뭐 차로 이렇게 가져다니면서 드셔도 땀도 덜
네.
맞아요.
나고 그렇게 좋대요.
맞습니다.
어. 자, 이제 비벼보자고요, 우리.
네, 저는 이제 비- 비비겠습니다.
음.
<laughs>
왜요?
네?
왜요?
아니에요. 뭐 열심히 이렇게 밥을 뭉치시는 것 같아요.
아이고, 무슨 말 하는지 알아요. 예?
네? 밥을 열심히 그냥 뭉치시고 계셔가지고 지금
젓가락으로 비벼주는 거잖아요. 예? 비빔밥은 이렇게 젓가락으로 해주는 거지.
콩나물도 들어있는데 막 숟가락으로.
<laughs> 자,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잘 비비는지.
아, 이렇게 콩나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해, 이렇게 뭐라 해야지, 이렇게 풀어가면서 해줘야 골고루 섞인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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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그렇죠.
그 밥알의 식감을 그대로 주기 위해서 또
그렇죠. 이게 숟가락으로 하면 잘못하면 이게 자꾸 꾹꾹 눌려가지고, 예, 뭉개지고 밥알이 막 서로 들러붙어가지고.
뭉개지죠.
음.
조금씩 드셔보세요.
음!
어, 아니 너무 어때요?
음! 야, 이거 밥알 알알이 하나씩 하나씩 다 살아있는데요?
그죠, 그죠.
그리고 이 안에 야채가 일일이 이렇게 따로따로 다 하신 거잖아요.
그럼요. 따로따로
저도 한번 듬뿍 이렇게 정말 어 맛있겠다.
진짜 아삭아삭하다. 음.
음, 음, 음.
음. 어때요? 음.
와. 아니 저는 우선은 이 약초의 향이 너무 기대가 돼서 딱 넣는데 진짜 넣는 순간 한꺼번에 입안에서 이렇게 약초가 이렇게 오물오물 씹히니까 굉장히 향긋하고 코로 이게 또 전해져 오니까 향긋하면서 또 양념장이 아, 예술이네요 정말.
음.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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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그, 딱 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하면서 있잖아요.
네. 음.
저 멀리서, 예? 나, 나에게 누가 막 다가오는 그 느낌 있잖아요. 네?
아우, 표현도 잘하셔.
네. 아니, 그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되게 은은하게 다가오는 느낌.
음. 그 누군가가 누구냐, 건강.
건강. 음, 그렇죠.
<laughs>
입안에 하나를 그냥.
음.
음. 아, 이 들기름 있죠, 어머니.
음.
들기름.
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같이 넣어야지 참기름만 넣으면 써서 못 먹어요.
네. 아, 그런 거예요?
맞아요.
오. 어, 여기서 또 비법 하나를 알았네.
<laughs> 나물 볶을 때도 저는 들기름하고 참기름 살짝 이렇게 섞어서 볶거든요.
네. 섞어서 써야
아,
예.
돼요.
그래요?
예.
그래야 좀 더 이렇게 고소하면서 이렇게 감칠맛이라 그러나요?
음.
이게 싹 돌거든요.
음. 음.
음.
어머니, 그러면 이런 비빔밥에 대해서 연구 되게 많이 하셨겠어요?
예, 공부를 몇 년 동안 했어요.
어,
음.
뭐 백 그릇이든 이백 그릇이든 다 손으로 하고 또 야채를 볶을 때도 남한테 못 맡겨요.
음.
너무 푹
어,
아, 직접.
익으면
맞아요.
그쵸.
이 사각사각한 맛이 식감이 떨어져.
음.
맞아요. 그러면 일일이 직접 다 하세요? 음.
우와, 이게.
이거 손이 보통 가는 게 아닐 텐데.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제 팔 좀 봐요.
아.
기형이 되잖아.
아이고야. 아이고.
아유, 어떡해요.
이거, 아, 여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튀어나오는 거야?
예, 여기 다 근육이 살아나서 칼을 하도 써갖고.
음.
음.
네, 저희 집에는 비빔밥도 맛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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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약선 불고기도 진짜 맛있어요. 우리 약선 불고기는
음.
음.
약초 소스로 간장을 달여서 만드는 약선 불고기예요.
아. 우와.
오. 아, 그럼 음, 한번 좀 네, 부탁드릴게요.
와. 한우.
음.
어떤 약재들이 들어갔나요?
여기는 황기, 오가피순, 뽕나무, 뭐 엄나무 등 등등 약초를
음.
엄나무까지.
넣어서 이 물을 달여요.
네,
아,
예,
아.
소스를 만드신
소스를 간장에다가.
그쵸.
거군요.
간장.
아, 빛깔 좋다.
음.
<laughs> 되게 그 붉은 색깔 띠고 있네요.
맛있는 불고기 냄새 나요.
아, 여긴 좀 익지 않았나?
<laughs> 먹어가지고 좀 빨리, 아, 빨리 먹어야 돼.
예, 익었어요. 드세요.
와. 어.
먹어볼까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국물에 푹 담가가지고.
음.
음. 와. 음.
음.
역시 약선 이 그 소스 같은 경우는 그 자극적인 맛을 이렇게 완화시켜주는, 네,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부드럽게 해주나? 그죠?
굉장히 부드러워요.
음.
양념 자체가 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맛도 부드러운데 고기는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이 국물 따로 드셔보세요. 이 양념 국물 이렇게 끓였잖아요. 요 끓였을 때 이게 구, 그 고기에서 우러나오는 그, 그 고기의 어떤 그 고소한 맛에 그 약초 그 간장이 은은하게 이렇게 진짜 향이 굉장히 그 구수하지만 뭔가 이렇게 맑, 맑고 깨끗한 느낌.
네. 음.
아, 저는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하겠네요.
어.
<laughs>
진짜요?
그냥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쭉 이렇게 잔잔하게 퍼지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막 위아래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자극적인 게 아니라 정말 이렇게 쭉 편안하게 이렇게 맛이.
음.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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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중에 요, 요거 한번, 한번 뭐야, 응용 좀 해봐야겠어요. 그냥 간장만 이렇게 넣을 게 아니라
음.
예.
한번 끓여가지고 우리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약초를 넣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여섯 시간을 달여요.
아, 여섯 시간이나 해야 돼요?
기다릴 수 있어요?
그, 아, 그, 그거는 못하고, 그건 다음 생에 저는 해보도록 할게요.
기다릴 수 있어요, 영호 씨?
저는 제천을 열심히 찾아오겠습니다.
아.
제천에 오시면은 꼭 들리세요.
이 맛을 느끼기 위해서. 알겠습니다.
네.
아우, 너무 행복해요, 어머니.
네.
아우. 자, 오늘도 정말 든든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아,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어, 제가 생각하는 이 제천의 맛은요, 음, 한 방이 있는 맛.
네. 네. 오, 한방 있는 맛.
네.
어.
이 지친 몸과 마음을 한 방으로 한 방에 채워주는 그런 맛을 느꼈습니다.
네. 어. 아, 역시 또 센스 있게 어, 이렇게, 이렇게 느끼셨네요.
<laughs> 네.
또 제가 생각하는 제천의 맛은, 음, 쉼표의 맛.
네. 쉼표의 맛.
네. 워낙에 바쁜 일상 속이잖아요. 그래서 하루만큼은 이렇게 눈과 마음과 또 모든 것이 이렇게 좀 편안하게 좀 이렇게 약간 잠시 쉬었다 가는 약이 되는 하루가 되는 게 아닌가 싶어서 네, 쉼표 같은 맛?
그쵸. 음. 음. 음, 좋다.
네.
어, 참 좋네요. 역시 이 제천은 자연치유의 도시답네요.
네, 네. 아, 맞아요. 정말 편안하게 잠시 머물다 갈 수 있는 최고의 도시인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음, 네. 아.